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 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님 승천하시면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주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고요. 이 성령님의 오심으로 빚어진 결과가 뭔가? 무엇보다요, 말씀이 해석되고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의 해석과 말씀의 선포가 성령님의 오심의 가장 중요한 열매예요. 결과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성령님을 약속하시면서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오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렇듯 말씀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는 일이 성령님의 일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묵상했던 말씀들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기도하던 중에 베드로가 갑자기 일어나서 말하죠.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마땅하도다. 유다의 사건이요, 기도하던 중에 베드로에게 말씀으로 조명되고 해석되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삶들, 모든 일들이 정말 말씀으로 조명되고 해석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에요. 네. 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이 깨달아지자 뭐 하자고 그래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해요. 이러함으로. 자, 보세요. 여러분, 말씀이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우리와 항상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 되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말씀이 이러하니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뽑아요? 맛디아를 사도로 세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말씀 중에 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거예요. 아, 교회는 무엇보다 성령이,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 당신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이 한 가지. 아, 너무너무 중요한 결론이죠. 이 결론을 이제 우리가 다 같이 함께 내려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뭐냐면요, 오순절날에 성령님이 임했어요. 말씀을 보면요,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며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기도할 때 성령님이 홀연히 갑자기 임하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그 약속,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내가 내 이름으로 보내실, 하나님이 보내주실 그 성령님이 드디어 이 오순절날 임재하신 거예요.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순간인 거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무슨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우리가 이 말씀 묵상했잖아요. 우리가 다 우리 각 사람의 난 것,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가 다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성령님이 오셨을 때 나타난 결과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듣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 하나님의 큰 일이 구체적으로 뭔가? 그들이 듣기 시작했던, 말하기 시작했던 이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여러분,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의 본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베드로 사도의 설교예요. 성령님이 오셔서 본격적으로 이제 교회가 시작되며 베드로에게 이게 첫 번째 설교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시작되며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 교회가 시작되며 세상을 향하여 선포된 첫 번째 메시지가 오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가 한 설교의 내용이 뭐냐면요, 사실 간단해요. 성령님이 오시자 제자들이요, 갑자기 여러 나라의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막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더니 듣는 사람들이 그걸 신기해하죠. 놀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성경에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조롱하여 저들이 술에 취했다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당연히 술 취했다라고 비방하는 그 말을 듣고 뭐 해야 돼요? 교회가? 변증해야 돼요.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게 야, 얘들아, 이게 술 취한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이제 말을 해주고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게 오늘 베드로의 설교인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맥락인 거예요. 자, 한마디로 베드로의 설교는요, 신기해하며 의아해하며 어떤 사람들은 의혹을 제기하며 이런 사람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보고 듣는 게 뭔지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말을 해주는 겁니다. 베드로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내가 지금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때가 제삼 시니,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삼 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홉 시예요. 아침 아홉 시예요. 때가 제삼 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취할 수 있겠냐. 그게 아니라 이는 지금 너희들이 보고 듣는 이것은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지금 너희들이 보고 듣고 지금 경험하는 게 뭐냐면 이게 얘들아 하나님의 말씀에 다 기록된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돼 있어서 그 말씀이 지금 응한 거야. 이거를 증명해 보이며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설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 요엘이 뭘 예언했을까요? 우리 아까 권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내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렇게 요엘 선지, 선지자가 예언을 했는데 지금 너희들이 보고 듣는 이거는 바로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성경의 말씀이 그대로 응한 거야. 이룬 거야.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 사도가. 여러분 보세요. 구약 시대에는 성령님이 안 계셨을까요? 아니죠. 구약 시대에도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임하셨고요. 또 여러분 보세요. 성령이 구약 시대에는 부어졌다라고 표현할 만한 사건은 하나도 없었어요. 정말로. 그러나 여러분 이제 요엘의 말씀처럼 특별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저 같은 목사에게만 아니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 같은 목사에게만, 목사에게만이 아니라 그야말로 <clears throat> 모든 성도들에게, 심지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한번 보시죠. 예, 저 같은 목사에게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여기서 제일 나이 어린 우리 예담이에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예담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이게 교회의 비전이에요. 이게 교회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였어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예배해야 되는구나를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됐는데, 목사만 말씀 준비하고 목사만 선포하고 아멘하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그 말씀을 묵상하고 와가지고 서로 간증하고 고백하고 나누면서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대언하고 간증하고 권면하고 하는 것들이 교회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이에요. 정말로. 네. 여러분, 이게요, 교회에 주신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라는 말씀은 다른 거 아니에요. 이 영적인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우리 자녀들에게까지도 그대로 성령으로 부어져서 통찰하고 깨닫게 되고 우리 아이들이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담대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고 말하게 되고. 하온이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게 된다고. 그렇게 된다고가 아니라 그렇게 돼. 반드시 돼. 아멘이야, 아멘이야. 여러분, 그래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그래요. 보세요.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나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할렐루야. 주 안에 거하라. 여러분, 물론 이 말씀은요, 교회에 주신 목사와 교사의 직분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걸 부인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의 중요한 방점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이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요, 심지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어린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선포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들에게서부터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예요. 여러분, 이, 이게 이전 세대와는 다른 성령님의 오심으로 새롭게 이루어진 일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 정말 우리가 왜 이렇게 예배를 해야 되는지 우리 아이들에게도 말씀을 묵상시키고 그 말씀을 괜찮으니까 한 구절이라도 읽으면서 선포해봐, 말해봐, 네 입술로 고백해봐 라고 해야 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잘하든 못하든 괜찮아. 하나님이 성령께서 그, 그 가운데 역사하시며 지난번에 우리 주연이가 얼마나 예수님 집에 가, 가고 싶으셨겠냐고 이 말씀을 할 때 모든 어른들이 다 공감하면서 그래, 예수님 얼마나 집에 가고 싶으셨을까? 예, 장난스레 한 말이지만 그 말씀이 참 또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주연이 아멘? 아멘. <laughs> 예, 정말 정말 그렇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목사를 통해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교회를 세우시고 가르치시고 질서 있게 하세요. 그러나 정말로 더 중요한 건요, 오늘 말씀 그대로 성령께서 친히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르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것입니다. 이게요, 자라는 거예요. 이게 성숙이에요. 여러분, 이게 종교개혁 때 회복하고자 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성령님이 오셔서 말씀 그대로 우리의 자녀들이 예언하고요, 우리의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요, 우리의 모든 아비 어미들이 꿈을 꾸는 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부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걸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성령이 부어지는 사건은요, 하늘과 땅의 이 기사와 징조를 또한 동반할 것이라고 베드로가 말을 합니다. 우리 이준 성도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아래에서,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것도 이제 요엘서에 기록된 말씀인데 베드로가 이 말씀도 인용하면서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사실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해요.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그럽니다. 어둠이 임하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징조였어요. 무슨 징조였나요? 심판의 징조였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심판의 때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징조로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마지막 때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clears throat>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여러분, 이게 우리 주님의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분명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피와 불과 연기로 상징되는 땅의 징조라 말씀을 하시는데, 이 징조는 분명한 게 뭐냐면 모두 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이미지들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이 무시무시한 심판의 징조 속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 이십일 절이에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심판의 선언 속에, 이 심판의 징조 속에 이십일 절에 기록하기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여러분, 베드로가요, 결국엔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지금이 마지막 때요 심판의 때일진데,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누구든지라는 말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심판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외 없이 누구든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인종과 나이를 불문하고 누구든지 구원이 여기에 있음을 이 요엘의 말씀을 가리켜 지금 너희들이 보고 듣고 있는 것들을 증거하며 증언하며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받을 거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교회의 첫 번째 메시지요. 성령이 교회를 향하여 세상에 전하라 말씀하신 그 내용이 이 내용인 거예요. 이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는요, 한마디로 이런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엘의 말씀을 인용하여 성령이 오는 시대가 되었고 하늘이 어두워졌고 달빛이 어두워지는 심판의 시대가 왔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으라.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에 의해 죽었으나 사망이 그를 주관하지 못하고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아들로 높아지셨음을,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되셨음을 오늘 베드로가 증언하는 거죠. 여러분, 결론이 이러하다면 단순합니다. 이제 이 설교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생각해야 돼요. 불과 몇 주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거든요. 그런데 그 나사렛 예수가 구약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시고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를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실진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못 박아 죽였을진데, 이 심판의 때에, 이 성령의 요엘의 말씀이 이루어진 이 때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음을 생각하며 뭐 해야 돼요? 돌이켜야 되는 거죠. 이게 뭐라고요? 교회의 메시지예요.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성령이 교회에 말씀하라 하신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삼십이 절 말씀을 한 구절 요절 말씀으로 뽑았는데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여러분, 예수님 승천하실 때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라고. 그런데 지금 사도들이 뭐 하는 거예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선포하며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다라고 자기 스스로를 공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그대로 제자들에게 이룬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제자들에게 그대로 이룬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염두해야 되는 게 뭔가? 다른 것일 수 없어요. 오늘 주님이 교회를 향하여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돼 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선언 앞에서 오늘 말씀을 보니, 야, 그대로 제자들에게 이루었구나. 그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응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여쭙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모든 구약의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을진데 우리를 증인되게 하시는 이 일에 예수님이 실패하실까요? 성령님의 능력이 모자라실까요? 아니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여러분, 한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며 아침 저녁으로 이 말씀을 되뇌이는데 평소 같았으면 크, 내가 증인이 돼야 돼. 그렇지, 내가 증인의 삶을 살아야지 라고 하는 부담감으로 막 다가왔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어느 날 아침, 지난주 어느 날 아침 방이 환하게 비쳐 이제 잠이 깨는데 아침 햇살에 그 햇살에 빛을 비추시고 해를 운행하시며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말 따사로움과 이 전지 전능하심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아, 은혜죠. 여러분, 이런 햇살이 저에게 하루 이틀이었겠습니까? 늘 반복되는 일상이었어요. 그러나 그날따라 이 말씀 속에 그 햇살을 통해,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햇살이 증언하는 하나님을 제 마음이, 제 영이 느끼는, 느끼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나는 게, 아, 야, 저 해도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구나. 하물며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일까 보냐. 하물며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살리신 그 당신의 사람들일까 보냐.
여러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돼. 여러분, 우리가요, 이런 존재예요. 우리가 이런 존재예요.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떠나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 부르심대로 주님의 제자들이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고 증거하는 걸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셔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일하셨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도 응합니까? 응하지 않습니까? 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우리에게도 그대로 응하는 말씀이에요. 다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내 연약함과 부족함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말씀 속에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어떻게 성령을 약속하셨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하나님, 제가 여기에 집중하며 우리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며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실게요.